저는 지금 제가 다녔던 체대 입시학원을 가고 있어요. 동생들도 보고 쌤들도 보고 오랜만에 갑니다. 학원. 학자 믿고 가요. 자, 이 길은 오랜만에 걷는 것 같아요. 진짜 맨날 여기 길 걷는 거 싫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걷네요. 커피를 사서 가야겠어요. 성규. 그런가? 아, 근데 여기 오랜만 같지? 쌤 자기소개해줘요, 쌤.
안녕하세요. 조한 스승 조화서라고 합니다.
높이뛰기 뛰는 거 보여주세요.
아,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따 봐요, 쌤.
이따 봐.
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이 친구예요. 네.
저희 스승님이죠.
친구예요, 친구. 누가 봐도 친구 같지 않아요?
<laughs> 인정.
동갑, 동갑.
동갑.
발끝으로 치면 누른다는 느낌 쭉 해주세요. 알았지? 엉덩이 힘 주고 3번 하치를 넣을 때 허리를 깔.
빠르게. 형아 좀 더 깊게 가자. 마지막에 모으지 마, 팔. 모으지 말고 그대로.
네, 하체가 고정돼 있어. 그냥
아서쌤.
이렇게 고정돼 있어. 이게 안 따라와. 이렇게 들리잖아. 이렇게 들리지.
자랑스러운 건대 체교입니다.
그 느낌 그대로 느낌. 상체가 넘어가면은 하체가 같이 따라와줘야 된다. 이렇게. 뭔 차이인지 알겠어?
그렇지.
대영이 너 옛날 거울지가 너
오, 점프 잘했어.
안 돼요.
알지.
기역자가 덜 됐어, 진짜. 여기까지 조금 더
배꼽의 위치가 올라가겠어? 안 올라가지. 다리가 펴져야 배꼽의 위치가 올라가지.
이게 너네 어렸을 때 사일러스.
발바닥 한 번
야, 이거 던지는 거.
떨린다. 나 65 뛰면 어떻게 65? 65 뛰면 어떡해? 찍자.
그러면 몸 집어넣으면 몸은 알아서
뭔 말이에요?
<laughs> 힘들었어요, 운동?
네, 많이 힘드네요.
아, 많이 힘들어요?
안 힘들다고?
많이 힘들대요.
많이 힘들다고요.
많이 힘들대요.
많이 힘들다. <laughs>
어디 가고 싶어요?
연세대요.
연세대
갈 수 있겠죠?
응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
화이팅!
찬이 거 보여주면은 찬이는 너무 도약만 신경 써서 어깨를 안 열려. 어깨가 안 열리고 그냥 달려가서 이거야 그냥 찬이야 너는 진짜로. 그리고 줄이랑 선민이는 아예 줄을 안 해. 감으로 이러고 뛰어. 줄을 봐야 될 거 아니야.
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.
내려. 여섯. 쭉. 내려.
야.
오. 오.
아, 더 올릴까?
아저쌤 출동.
출동.
와.
마지막에 속도 다 줄였는데 그냥 넘어버린다.
세레머니, 세레머니. <laughs>
자, 어깨 크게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하나 한 번 더 뛸까? 아, 얘들아, 얘들아.
그만 새끼 있으면 나한테 말해.
준비됐어요, 쪼아니님?
네, 됐습니다.
쌤.
나는 한이 10,000 구독자 되면 그때 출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서초 패스하면 화이팅. 자, 서초 패스!
수고하셨습니다, 쌤.
이 정도면 되는 거야?
<laughs> 네, 좋습니다.
들고 있어?
네, 아직 하고 있어요.
쪼하니 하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쪼하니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쌤.
네.
나는 한이 10,000 구독자 되면 그때 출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서초 패스하면 화이팅. 자, 서초 패스!